우리 아이 치아 교정, 단지 미용 효과만을 위한 걸까요? 삐뚤빼뚤한 치아를 방치하면 치열이 불규칙해져 부정교합이 생기고 충치의 위험도 높아집니다. 소화불량과 안면 성장장애, 입냄새도 남의 일은 아닌데요.
열 살 정도 전후에 영구치가 날 때 제대로 자리를 잡으면 평생 건강한 치아를 가질 수가 있는데요. 가정에서 부모님들이 손쉽게 교정치료가 필요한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아기가 식사를 잘 못한다거나 발음이 안 좋다거나 또는 입을 다물었을 때 윗니나 아랫니의 한쪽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거나 그리고 입을 크게 벌렸을 때 중앙을 기준으로 좌우의 치아 개수가 다르거나 모양이 다를 경우에는 가까운 교정 전문병원에 방문하셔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
치아만 이동해 맞물림을 바로잡는 단순 교정은 소아 청소년과 성인 모두 수월한 편입니다. 문제는 얼굴 모양의 변화를 줄 수 있는 턱뼈 교정인데요. 무조건 어린 나이에 교정 치료를 시작하는 게 좋은 걸까요?
교정치료의 시작보다는 언제 끝날지가 더 중요한데요. 그 이유는 어린이에서 어른으로 바뀌는 사춘기 시기에 적절하게 교정치료를 했을 때 결과가 제일 좋기 때문입니다. 한국인 아동을 기준으로 하면 대략 열 살에서 열두 살 정도의 턱 얼굴 모양의 변화도 생기고 치아도 영구치로 완전히 바뀌기 때문에 이 시기에 교정치료를 하는 것이 결과가 가장 좋습니다.
교정 치료는 장기간 구강 전체의 변화를 생각해야 하는 만큼 치료 시 생길 수 있는 부작용, 합병증에 대한 설명을 들어야 합니다. 예민할 대로 예민한 성장기, 교정 치료 기간과 방법에 대한 의문도 많은데요.
교정치료의 기간은 어느 정도의 부조화가 있는지에 따라서 달라집니다. 사람마다 조금씩의 차이는 있지만 평균적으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의 시간이 걸립니다. 그리고 사춘기 시기에 할 경우에는 시간이 조금 더 짧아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. 그리고 교정치료가 끝나고 나서는 약 육 개월에서 일 년에 한 번씩 성장이 완료될 때까지 병원에 주기적으로 내원해서 정기검진을 받으시면 됩니다.
치아 교정 중에는 오징어나 캐러멜처럼 질기고 끈적이는 음식은 피해야 하고요. 또 사과나 배도 잘게 잘라 먹어야 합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양치질, 음식을 먹은 직후에 양치질을 해야 합니다. 건강 삼육오였습니다.